유튜브에 올라온 나트랑 식당들 다 가보고 추천하는 나트랑 찐 맛집입니다. 나트랑 시내에 위치한 바로입니다. 영업시간 오전 9시부터 새벽 6시. 내부는 상당히 넓고 쾌적하고 새벽까지 영업하시는 곳이다 보니 밤늦게 나트랑 왔을 때 해산물에 술 한잔하기 좋은 곳이죠. 모닝글로리 당연 맛있고 새우도 베트남 특유의 간장 맛에 감칠맛 훌륭하네요. 쪽의 퀄리티 장난 아니었고 이게 진짜 술도둑이 따로 없었습니다. 바닷가 지역답게 이런 해산물류 정말 대체로 다 괜찮았고 가리비는 양이 좀 적었고 총알 오징어는 따뜻할 때는 괜찮은데 식으니 좀 질기네요. 나트랑 시내에 위치한 분까하이카입니다. 영업시간 오전 6시부터 저녁 9시 30분. 내부는 넓지 않고 에어컨이 없어 쾌적하진 않습니다. 오징어 쌀국수 먹을 수 있는 곳으로 많은 여행객들 오시는데 여기 현지분들도 많이 드시고 국물 굉장히 시원했고 생선 어묵도 살이 탱탱한 게 맛있네요. 이 동네 와서 먹어본 쌀국수 중에 베스트였고 아무래도 덥다 보니 먹는 내내 만족도는 좀 떨어집니다. 나트랑 시내 금방 옆에 위치한 척칩입니다. 고구마 튀김에 여러가지 소스 뿌려 먹는 곳인데 어릴 때 포장마차에서 먹던 감튀에 소스 뿌려 먹는 것 같네요. 길거리에서 먹는 가성비의 고구마 튀김이죠. 나트랑 시내에 위치한 동하입니다. 영업시간 오전 10시부터 밤 11시. 내부는 상당히 넓고 쾌적하고 각종 해산물들 먹을 수 있는 곳인데 개인적으로 옆에 황궁 24시보단 여기가 쾌적해서 좋았습니다. 이 동네가 바닷가 지역이다 보니 이런 해산물류들 먹기 좋은 곳인데 집집마다 맛에 큰 차이는 없지만 쾌적도에 따라 만족도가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. 술맛 나는 곳이었습니다. 깜란에 위치한 할머니 반쎄오입니다. 야외에서 먹는 터라 쾌적도는 좀 떨어지긴 한데 고급 리조트들이 위치한 깜란에서 10분 거리라 리조트에서 놀다가 반쎄오 먹고 싶을 때 갈만한 곳이죠. 일단 가격이 저렴하고 반미는 케첩, 마요네즈 조합이라 아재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고 반쎄오는 라이스 페이퍼에 감아 먹으면 아주 푸짐해서 한 번쯤은 이 갬성 즐기며 먹어볼 만할 것 같습니다. 여기 좀 번외로 말하고 싶은 곳인데 반미판인데 여긴 오픈하자마자 줄 서는 곳이라 맛없는 건 아닌데 반미집이 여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굳이 줄 서야 되나 싶네요.